저는 혼전순결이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조금 고- 걱정이 되겠죠. 이- 아, 기독교면 뭐 기독교면 뭐 기독교를 기독교 중에서 혼전순결하는 남자들은 특히 술도 안 마시더라고.
그치. 그럴 수도 있지. 음,
어, 왜냐면 기독교의 그 교리 몰라.
음, 뭐 있어.
아무튼 그런 걸 지키는 게 혼전순결이랑 술 안 마시는 거 그게 있어요. 근데 포도주는 마시더라?
근데 사람마다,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
그쵸? 사람마다 달라요.
사람마다 다 다르고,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찌됐건 어, 사람 만나면서 좀 어느 정도의 육체적인 관계가 저한테는 그 사랑을 더 많이 확인하고 사랑하는데 더 깊어지고 그랬던, 그랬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런 부분이 정말 중요했죠.
응. 음, 그래?
그게 잘 맞아, 맞으면 더 좋은 거고. 그래서 나는 그렇게 그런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지.
응. 음, 난 아닌데.
그래서 근데 왜?
난 자기의 태도를 더 중요시했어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나를 대하는 태도.
요거는, 요거는 방송에서 얘기할 수, 얘기하기 좀 애매하지. 어, 오, 아무튼 진짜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걸 알아주세요. 그게 궁합이 안 맞고 안 맞고는 어떻게 판단하냐?
어떻게 판단해, 자기는?
왜 판단 못해요? 같이 이렇게 몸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알지. 잘 맞는지 안 맞는지.
판단 못할 수가 없는데?
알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.
어, 알 수밖에 없는데?
이제 그 단 한 번으로는 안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, 근데 이게 지금 이거 너무 너무 십구 금인데 이거?
응. 너무 십구 금인데?
안 되는데?
이십구 금 되겠는데?
이십구 금 정도는 가야지. 아침에 일어나면 전남친 아래에 있는 친구가 신나 보이는 거이긴 하지만 열심히 잡는 것도 보였고 오히려 좀 고맙기도 했다. 그치. 아침에 다른 건 너무 좋은데 그것만 싫으면 그게, 그게, 그게 중요하다니까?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사람을 만날 때 사람을 만날 때 딱 세 가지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
중요한 부분이긴 해요.
첫 번째는 성향.
응,
그 사람과 나와 성향이 잘 맞는가.
응,
그리고 두 번째, 성격.
응,
성격은 뭐 다를 수는 있지만 그게 어느 정도 성, 그게 잘 맞는가, 성격이.
응.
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성욕, 그거였어요. 그래서 그 세 가지 그런 게 잘 맞, 그 세 가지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만 잘 맞아도 참 좋을 것 같아요.
어.
한 가지는 살아가면서 맞추면 되는 건데, 근데 그 중에서 세 번째는 안 맞을, 진짜 평생 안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, 이거는. 세 번째는.
세 번째는 안 맞으면 힘들죠?
그러니까 세 번은 그거는 진짜 이거는 맞 이거 저는 아 여러분 저는 이걸요 친구 그 후배들이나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이거 연애 상담 같은 거 할 때 삼성이라고 그래요.
힘들긴. 쓰리성이래, 쓰리성.
삼성.
아, 진짜?
어, 삼성.
아, 이 오빠 진짜 좀
사람 만날 때 삼성을 지켜야 된다. 삼성, 삼성.
꼰대인데?
삼성, 아니, 삼성, 삼성을 좀 생각해 주는 게 좋다.
쓰리, 쓰리성이래.
삼성이라.
쓰리성.
어, 그치. 그래서 그냥, 아, 좀 애매하죠.
솔직히 연애는 하나만 싫어도 헤어질 수 있는 게 연애예요.
아, 이제 여러분들 이제 막 지나가다 삼성만 보면 그 생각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연애할 때는 성격, 이 세- 삼성 중에 성격이 안 맞아도 헤어지고, 성향이 안 맞아도 헤어지고, 성관계가 안 맞아도 헤어지고, 이게 다 좋은데 하나만 안 맞아. 하나가 너무 싫어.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하나만 안 맞아도 헤어지는 거야, 원래.